이건 진짜 대박 상품. 포켓 프린터로 만들어낸 특별한 순간들. 사진관이 내 주머니에 쏙. 복잡한 과정은 이제 그만. 스마트폰 속 추억을 손쉽게 인화하는 MT53 휴대용 컬러 포토 프린터가 왔어요. 이 작은 기계와 함께라면 블루투스를 이용해 원하는 사진을 몇 초 만에 실물로 출력할 수 있어요. 그리고 2 곱하기 3인치의 깜찍한 사이즈, 선명한 색감, 어디든지 척척 붙일 수 있는 활용성까지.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사진 퀄리티가 대박이라는 평가가 많답니다. 소중한 순간을 간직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띵동 추억이 도착했습니다. AR로 살아나는 순간 주머니 속 프린터의 매력을 소개할게요. 여행하면서 와이파이가 없어도 사진을 바로 뽑고 싶었던 적 있나요? 그런 고민은 이제 끝. Xiaomi mijia AR 프린터 사진 미니 포켓 500mAh가 바로 그 해결책이거든요. 블루투스로 간단히 연결하면 사진을 즉시 인쇄할 수 있어요. 더욱 특별한 건 AR 사진 스캔 기능과 오디오 업로드가 가능하단 점. 이렇게 추억을 더 생생하게 남길 수 있답니다. 이 작은 친구는 가방이나 포켓에 쏙 들어가니 여행지에서도 부담 없죠. 써본 사람들 후기 보면 배송도 빠르고 품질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색상도 예쁘다고 칭찬이 자자해요. 이제 여러분도 Xiaomi mijia AR 프린터로 특별한 순간들을 간직해보세요. 잉크 없이 순간을 바로 출력하는 마법. Xiaomi 포켓 포토 프린터 1S가 여러분의 손안에 있어요. 스마트폰 속 소중한 순간들, 번거로워서 인쇄 못했나요? 이제 그럴 필요 없죠. 이 멋진 프린터와 함께라면 찍고 나서 바로바로 출력 가능하답니다. 무선 블루투스 연결 덕분에 찰칵 하고 찍으면 바로 프린트 시작. 잉크 걱정은 no. 징크 inkless 기술로 선명한 품질 완전 보장하니까요. 미홈 앱과 연동하면 AR 비디오 기능까지 즐길 수 있어요. 이 제품 써본 사람들 사이에서 난리 났어요. 화질 대박이라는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귀여운 작은 사이즈라서 여기저기 붙이기도 너무 좋다고 해요. 콘트라스트와 색상도 조절 가능해서 스마트폰에 있는 그대로의 느낌을 살려 출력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았대요. 특별한 순간을 간직하고 싶다면 Xiaomi 포켓 포토 프린터 1S가 답이에요.